많이 아파?
응.
누워봐. 아이봐 이거 옷 벗고.
응.
이거 많이 나요? 저, 어, 나 그리고 이거 열 내리게 옷도 벗고 주스도 먹자.
응.
아니야? 이거 먹어줘.
눈에다 안 해.
아, 입에다 먹는 거야.
눈에다 안 해줘야지.
응. 됐어. 두유 좀 먹고. 기다려, 누워있어. 자. 어, 나 열이 많이, 많이 나서 옷도 좀 벗자.
응, 응, 응.
이것만 벗자.
응.
엄마 약 우선 갖다 놓고 올게.
응, 응, 응.
내일 어린이집에도 못 갈 것 같은데? 아, 이따가. 엄마, 엄마. 이거 봐. 그래서 날씨 추운데 밖에서 그렇게 막 놀고 하면 안 되는 거야. 알겠지?
응, 흘렸어.
그러니까 올려서.
흘려서 먹어 흘려잖아. 흘려서 먹어 흘렸잖아.
어, 야, 근데 흘리면 일어나야지 왜 안 일어났어?
이거에서.
왜 누워있었어? 흘렸는데? 이렇게 봐.
간지러워.
아, 이거 젖었어. 이렇게 빼.
어떡해, 아니야. 눈에 보여.
귀여워. 일어나.
응.
젖었어, 지금.
안 젖었어. 엄마가 봐야 하잖아. 안 된다. 어, 엄마가, 어, 엄마가, 엄마, 어디가, 그냥,
아니야, 오늘 여기 젖었잖아, 지금. 여기 누우면 안 되지.
어, 이거가 안 지어져.
그니까.
안 지어져.
안 먹어? 누워있어.
흘러워.